안녕하십니까, 떡배입니다. 아, 저는 지금 이제 인천 검단에 일용직 어, 일을 하러 갑니다. 그 일은 크레인을 세우기 위한 기초 단계를 하기 위한 어, 일명 노가다라 하죠. 이 노가다를 하기 위해서 지금 한 차를 타고 가는데, 모르겠고 가슴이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음, 좀 어제 밤에 설잠 잤습니다. 자, 오늘 제가 태어나 처음으로 현장에 뛰는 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아, 제가 지금 현재 오늘 이제 공사 현장에 왔습니다. 아, 공사 현장에 왔는데 바로 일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 어, 안전교육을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안전교육. 그래서 안전교육을 받기 위해서 저쪽으로 올라가야 된다고 합니다. 가보시죠. 이렇게 안전모를 쓰고 저희 공장 현장에 합니다. 크레인 올라가기 전에 기초. 자, 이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타워 어, 크레인을 어, 하기 위한 기초, 기초를 따게 하는데 먼저 접지를 들게 하는데, 접지는 해놓은 이유가 뭡니까?
예를 들어서 번개가 쳤을 때 땅으로 흐르라고.
예. 아, 기본이겠네.
예.
근데 이것을 두 군데를 해야 됩니까?
피레제 접지 잡고 돼지 접지 잡고, 이제 이거는 저 티알 접지.
아,
예. 세 개가 들어가요. 접지가 세 개.
아. 자, 이것을 이렇게 이곳에다가 세팅할 겁니다. 인천 검단에 와가지고 아파트 현장에 지금 현재 이거 크레인을 세우기 위한 기초 단계를 저 밑에서 했습니다. 아, 뭐 다섯 시 반에 나와서 시작은 실은 한 열한 시부터 했지만, 아, 와, 이게 아파트 하나 만든다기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좀 뿌듯합니다. 와, 오늘 진짜 경력 한 이십 년 되신 분들도 이런 건 저 처음 해봤다는데, 오늘 저도 새로운 경험을 해봤습니다. 현장에서 근무하신 분들 진짜 진짜 고생 많네요. 와, 이제 시작이죠. 여러분, 이 현장에 보니까 땀의 의미를 이제 좀 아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했던 우리 팀장님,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laughs> 제가 옆에서 피해가 안 됐나 모르겠습니다.
예. 아, 아닙니다. 나 진짜 이렇게 일 잘하시는 분, 그 다음에 눈썰매 이렇게 좋으신 분, 솔직히 돼지기보다 훨씬 낫습니다.
어.
돼지도 인력보다는 백 번, 천 번 낫습니다.
<laughs> 어.
아, 정말 영광입니다.
내가 또, 또 다시 여기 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오늘 큰 거 배웠고, 야, 이 크레인 이거 진짜 기초가 중요하다는 거 또 한번 느껴보네요.
<laughs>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네네, 그렇죠. 아이고, 앞으로도 같이, 계속 같이 했으면 좋겠네요.
음.
<laughs>
여러분, 오늘 저 공사 현장에서 크레인 우리 팀장님과 함께 제가 함께 일을 해봤습니다. 야, 진짜 어렵네요. 여러분 힘드십시오. 화이팅!
화이팅!